박지현, 목포 영호남 축제에서 눈물의 무대, 어머니와 친누나의 첫 공개 응원에 현장 충격. 지난밤 전라남도 목포의 특별무대에서 열린 영호남 축제. 수많은 시민과 팬들이 몰려든 가운데 무대 위에 선 주인공은 바로 트롯계의 왕자 박지현이었다. 그러나 이날 현장의 주인공은 박지현만이 아니었다. 그의 어머니와 친누나가 관객석 맨 앞줄에 앉아 아들을 응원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축제장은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로 변했다. 공연이 한창 진행되던 순간 기자들의 카메라 렌즈는 낯익으면서도 새로운 장면을 포착했다. 박지현의 어머니와 친누나가 관객석 맨 앞줄에서 눈을 떼지 못한 채 아들의 무대를 지켜보고 있었던 것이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그들의 존재를 확인하는 순간 목소리가 순간적으로 떨리더니 눈가가 붉어졌다. 저기 앞에 저를 응원해주러 와주신 분들이 있습니다. 라는 짧은 멘트와 함께 그는 애써 감정을 눌러 담았지만 이미 그의 표정은 벅찬 감정을 고스란히 드러내고 있었다. 더욱 놀라운 장면은 곧 이어졌다. 박지현의 노래가 고조에 이르자 그의 어머니가 손수건으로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기자들의 카메라에 포착된 것이다. 목포 시민들은 스타의 어머니가 아들의 무대에서 눈물을 보이는 건 처음 본다 며 술렁였다. 일부 관객은 그 순간 자신도 모르게 눈시울을 붉히며 이건 무대가 아니라 한 가족의 드라마다 라고 속삭였다. 노래가 끝난 뒤 박지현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마이크를 힘겹게 잡았다. 사실 오늘 가족이 오신 걸 알고 저도 놀랐습니다. 멀리까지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지금까지 이 길을 걸어올 수 있었던 건 모두 부모님과 누나 덕분입니다. 이 발언과 동시에 관객석에서는 박수와 환호가 폭발했다. 스태프들조차 리허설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감정의 폭발이었다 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전문가들은 이날 장면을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심리적 카타르시스라고 해석한다. 스타라는 화려한 껍데기 뒤에 숨겨져 있던 아들 박지현의 모습이 드러났다. 관객들은 자신들의 아들과 딸을 겹쳐보며 더 깊은 몰입을 하게 된다. 이런 순간이야말로 대중예술이 가진 최고의 힘이다. 이번 목포 공연은 단순한 지역 축제를 넘어 박지현과 그의 가족이 함께 써내려간 눈물의 드라마였다. 어머니와 누나의 눈물이 전해준 메시지는 분명하다. 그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가족이, 팬들이, 그리고 국민이 그와 함께하고 있다. 이제 팬들은 한 목소리로 말한다. 오늘을 기점으로 박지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아들이자 가족이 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 목포의 바닷바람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다. 그것은 사랑과 눈물이 뒤섞인 한 가족의 영원한 노래였다. 사실 박지현의 어머니와 누나는 처음부터 목포 공연장을 찾을 계획이 없었다. 가까운 지인에 따르면 가족은 아들의 무대에 직접 나서는 것이 혹시나 부담이 되지 않을까 걱정했다. 또 팬들의 시선을 의식해 주저하기도 했다. 고 전했다.
그러나 결국 마음을 바꾼 건 아들이 무대에서 홀로 서 있는 모습에 대한 모정과 가족애였다. 어머니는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는데 이번에는 직접 박수를 쳐주고 싶었다 며 공연장을 찾게 된 이유를 털어놓은 것으로 알려졌다. 공연 당일, 가족의 등장은 조심스러웠다. 스포트라이트를 피해 관객석 맨 앞줄에 앉았지만 기자들과 팬들의 눈은 이미 그들을 발견했다. 순간 공연장은 묘한 긴장감과 따뜻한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무대 위에 박지현이 가족을 발견했을 때의 눈빛은 모든 것을 말해주었다. 놀람, 기쁨, 그리고 감사. 그 복잡한 감정이 고스란히 목소리에 담겨 관객에게 전달됐다. 공연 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반응이 쏟아졌다. 박지현 무대에서 어머니가 눈물 흘리는 순간 나도 같이 울었다. 가족과 아들의 무대가 이렇게 하나 되는 장면은 평생 못 잊을 것 같다. 이건 예능도 드라마도 아닌 현실에서 일어난 진짜 이야기다. 팬들은 단순히 가수의 공연을 본 것이 아니라 한 가족의 사랑 이야기를 목격했다는 감동에 빠져들었다. 이번 영호남 축제의 무대는 박지현 개인에게는 물론 팬들과 시민들에게도 특별한 추억으로 남았다. 어머니의 눈물, 누나의 따뜻한 미소, 그리고 아들의 떨리는 목소리, 그것은 화려한 무대 장치나 특수효과가 아니라 오직 가족의 진심이 만들어낸 감동이었다. 이날 공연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아들이 가족의 사랑 속에서 성장해가는 순간을 기록한 역사이자 대중이 함께 울고 웃은 공동의 서사였다.